명당은 명당이. 자, 여러분, 부일카에서 <laughs> 지금 줄 서가지고 로또 복권을 이 게임을 밀었습니다. 와, 상당히 지금 여덟 시 아마 마치는 것 같네요. 그래가 계속 줄을 지금 일곱 시 한 삼십 분 정도 되는데 한 이십 미터 정도 서가 있습니다. 안에서 제가 중간에 자, 여러분, 부일카에서 제가 <laughs> 구입을 했는데 안에서 상당히 줄도 많이 서고, 야, 하루 종일 줄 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배경을 좀 안에 들어가 사진도 찍고 이랬는데 계속 제가 일부러 아, 출발할 때 이 영상 말고 앞에 영상에서 통으로 다 붙여가지고 찍으려 했는데 부일카 도, 들어가서 그 제가 뭐 핸드폰 작동을 잘못해가지고 중간에 영상이 잘렸습니다. 그래서 앞에 출발할 때 부일카에 대해서 소개시켜준 그 영상은 부일카 탐방 일부로 하고, 지금 로또 복권을 구입을 하고 안에 부일카에서 부일카 안에 분위기를 영상 잡은 거를 부일카 로또 탐방 투로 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제가 부일카에서 수동 밀고 땡기기 해가지고 열여섯 게임, 자동 네 게임을 해가 스무 게임을 지금 바로 공유를 하겠습니다. 공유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참고될 수 있도록. 그러면 수요일 방송은 없는 거로 하면 되겠네요. 오늘 목요일 저녁에, 아, 목요일이 아닙니다. 화요일, 화요일 저녁에 수요일 방송을 갖다가 땡기가 했기 때문에, 자, 천오십일 회차 로또 착한 자리사 동행 부일카편을 갖다가 지금 로또 복권을 공유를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여러분. 자, 여러분, 부일카에서 가서 천오십일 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와 동행 좌회전 우회전 없이 오로지 직진으로서 농협 가기 위해서 바로 내려가서 지금 따끈따끈하게 지금 한 개 밀었습니다. 이 번 팔 번 십일 이공 이오 삼팔 A번입니다. 팔 번 십일 십오 이공 이오 삼팔, 팔 번 십오 이공 이오 삼팔 사오, 이팔 십오 이오 삼팔 사오, 이 번 팔 번 십일 십오 삼팔 사오. 자, 이 부일카에서 정말로 이 인쇄도 또렷하게 잘 나왔네요. 자, 잉크가 <laughs> 완전히 새로 갈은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다섯 게임에 들어갑니다, 여러분. 자, 두 번째 다섯 게임입니다. 육, 십삼, 십팔, 이삼, 삼육, 사오, 일육, 일삼, 이삼, 삼육, 사오, 일육, 구, 십삼, 삼육, 사오, 일육, 구, 십삼, 십팔, 사오, 일구, 십삼, 십팔, 이삼, 사오.
자, 잘 보십시오. 그러면은 세 번째 다섯 게임을 갖다가 공유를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세 번째 천오십일 회차 세 번째 부일카 편 이 번 팔 번 십일 십오 이공 사오 이 십일 십오 이공 이오 사오 이 번 십일 이공 이오 삼팔 사오 일육구 일팔 이삼 삼육 육구 십삼 십팔 이삼 삼육. 자, 여러분 잘 보셨죠, 여러분? 자, 세 번째 다섯 게임까지는 잘 보셨습니다. 그러면 네 번째 다섯 게임은 자동이 네 게임이 있고 수동이 제일 번 A라인에 수동이 한 개가 있습니다. 자, 계속 공유를 하겠습니다. 일, 구, 십팔, 이삼, 삼육, 사오 육, 십칠, 이구, 삼공, 삼칠, 사사. 자동입니다. 자동이 육, 십칠, 이구, 삼공, 삼칠, 사사로. 자, 자동 번호가 사십사 번 향해 나왔네요. 십이, 십오, 이일, 삼이, 삼칠, 삼팔 십구, 이삼, 삼일, 삼사, 사일, 사오 이공, 이사, 이육, 이팔, 이구, 삼사. 와, 이거 이 자동은 보니까 이번에는 이십 분이 무디기로 나왔네. 와, 이공, 이사, 이육, 이팔, 이구, 삼삼. 야, 이거 뭐 한 건 하겠는데, 진짜 잠깐 보니까. 자, 그러면은 스물 개 몽창 같이 한번 클로즈업 한번 시키겠습니다. 자, 여러분 한꺼번에 잘 보십시오. 일, 이, 삼, 사. 천오십일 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 동행 이번 주 편은 오늘 방송에서 끝을 맺겠습니다. 로또 방송은. 그 다음에 자, 이 공유한 로또 복권 가지고 총정리를 한번 하겠습니다. 목요일 정도 돼서 제가 가지고 있는 복권을 탈탈 털어 가지고 다 한번 다 공개를 다 하겠습니다. 전부 다. 자, 공유는 이것으로 마치고 여러분. 자, 여러분 공유를 다 했습니다. 공유를 다 했는데 제가 오늘 부일카에 들어가니까 와, 상당히 오늘 그 근처에 또 옛날하고 너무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삼익아파트 쪽에서 재개발한다고 다 밀어뿌 가지고 아예 주차할 데도 없고, 또 부일카에서 제가 한 바퀴 돌았을 때는 한 다섯 여섯 명이 서가 있었는데 한 바퀴 더 도니까 <laughs> 한 스물 명이 서가 있고, 안에도 가게 안에도 로또에 한 열 명 정도 지금 그 로또 복권을 구입하려고 서가 있고, 밖에도 한 스무 명, 한 삼십 명 정도 서가 있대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서면은 얼마나 로또 복권을 판매를 하겠습니까? 로또 복권만 팔아가지고도 묵고 살 수 집을 몇 채 사, 사겠네요. 정말로 명당은 틀립니다. 명당에서 용두산에서 용머리에서부터 쭉 내려와 가지고 용꼬리 부분에 딱 위치한 데가 부일카 로또 복권방인데, 거기에 우물이 있었답니다. 우물을 안 보여줘요. 그 뒤에 카센터 뒤에 어디 우물이 한 개 있기는 있는데, 그 우물에서부터 쫙 올라와 가지고 용이 승천하는 길을 받는 꼬리 부분인데, 정말 오늘 여러분 영상 안에서 부일카에 <laughs> 일 등 당첨된 마크 봤지요? 수도 없이 사십다섯 개가 오십 개가 그, 그, 그대로 걸리가 있네요. 야, 그러면은 이번 회차에 정말로 여러분 같이 꼭 대박 납시다. 그럼 착한 요리사는 오늘 이 방송을 칠 분 십구 초 이십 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또 다시 꼭 찾아뵙겠습니다.